자, 오늘 할 게임은 바로 티라노사우루스, 그러니까 티렉스죠. 티렉스를 구경하는 게임이라고 하던데요. 뭐 가보도록 합시다. 이게 뭐냐? 아, 이게 시작이야. 어, 시작됐다. 지금 자동차에 내가 있는데, 오, 티렉스, 티라노사우루스 맞지? 티렉스가. 아, 모델링이 모델링이 잘 구현이 돼 있네. 이거 혼자 만들었나? 이 게임? <clears throat> 게임이라기보단 그냥 구경하는 게임이에요. 이렇게 이렇게 지켜보는 게임이야. 지금 티렉스가 밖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, 오호호호, 이 차는 이 천장, 천장이 완전 유리로, 유리로 되어 있네. 뭐 그럴 수 있어. 어. 자동차는 한 대밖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합니다. 바로 이 차죠. 어, 저 위에 뭐가 깜빡이고 있는데 지금? 아닌가 저거? 아, 차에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구나. 오, 오, 이런 식으로 <laughs> 나갈 수도 있습니다. 나가서 직접 대면 상담을 해보도록 하죠. 아, 잘생겼네, 마. 뭐, 마, 멋지게 생겼네. 어, 어. 뛰는 키 있어. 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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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뭐야? 뭐지 이건? 오메, 나 먹힌 거야? 도망갈 수는 있나? 다시, 다시. 아, 뭐가 이렇게 빨라? 나 왜 이렇게 느려, 그리고. <laughs> 나 겁나 느린 것 같은데, 지금? 차는 운전할 수는 없고요. 그냥 이렇게 구경을 하는 게임이에요. 음. 딱 뭐가 움직일 때마다 살짝 진동, 진동? 이렇게 뭐 지면이 흔들리는 것도 잘 만들어 놨네. 나 걸음이 너무 느린 것 같으니까 저기 왼쪽에 뭐가 있다. 왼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다. 눈치채, 눈치채지 못했을 때 딱 나와. 나와서 와, 나오자마자 바로 하는데 잠시만요. Restart. 어어 어어. <laughs> 저, 저기에는 restart밖에 없네. 이것처럼. 아, 저기 시작할 때 저기로 들어오구나. 나 그럼 저기로 나가야 되겠다.
오, 소리가 우렁차요. 우렁차. 기차 화통을 삶아 먹었나? 어? 쓸데없이 우렁차. 나 나가는 순간에 나를 바로 눈치채, 눈치를 채는 것 같은데 몰래 나갈 순 없나? 내가 만약에 얘 주인공이라 하면은 나는 어, 이 뒷좌석에 딱 누워서 몸을 수그린 채로 잘 거야. 아니면 트렁크에서 자던가. 아무튼 몰래 숨어 있을 거야. 이렇게 당당하게 보지 않을 거라고. 자, 멀리 좀 떨어졌을 때 이때 탁 나가요. 나가서 자, 티라노사우루스가 들어온 곳 여기로 점프 안 점, 점프가 없구나. 아, 아, 아. <laughs> 세 번째 잡혀먹네. 음, 그럴 수 있어. 야, 근데 왜 이렇게 빠르냐, 티라노사우루스. 쓸데없이 커서 그런가? 그냥 돌아다니기만 하는 거야? 한번 좀 지켜보자. 어, 지켜봐. 일단 다, 다, 다리 아니고 팔이 굉장히 짧죠? 짧고, 그리고 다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, 우리 쪼꼬, 쪼꼬 강아지 다리 보는 것 같다. 다음 꼬리가, 꼬리가 크고요. 꼬리가 크고, 어, 실제로 티렉스가 이렇게 생겼나? 티라노사우루스? 요즘 들리는 말로는 지금 복원된 이 공룡, 그러니까 공룡 화석으로 복원된 공룡들이 실제로 그 모습이 아니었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 얘도 그럴까 모르겠네. 아무튼 겁나 큰 거는 맞을 것 같기도 해. 어, 뼈 보면은 엄청 크잖아요. 공룡, 공룡 화석들. 음. 얘가 차도 부순다고 하던데요. 차는 언제쯤 부술까요? 뒷좌석으로 갈 순 없지. 안 되네. 어, 따. 엽. 안녕. 들어가. 들어가. <laughs> 어허허허허. 어. 뭐야, 뭐야, 뭐야. 날 봤어? 와따, 눈매 보소. 싸나워라. 나 본 거 같은데? 저 없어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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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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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숨어. 수구려. 수구리라고. 오. 머리 진짜 크다.
저 차를 움직이고 있어. 오씨. 오. 차를 움직이다가, 어, 우렁차네, 우렁차. <laughs> 우렁차네, 마. 야, 갑자기 공룡 보니까, 티렉스를 보니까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가 생각난다. 야, 나가, 나가, 나가. 어, 나, 나, 나가지 못해? 아. 어. <laughs> 또 먹혔어. 자, 아무튼 이런 신기한 게임도 있네요. 티렉스를 구경하는 게임. 갑자기 이 게임을 하니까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가 하고 싶어졌다. 근데 그거 너무 사양을 너무 많이 타서 컴퓨터를 업그레이드를 한 다음에 녹화를 하던가 뭘 하던가 해야 될 것 같은데. 음. 자, 아무튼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. 아, 시작할 때는 이렇게 시작하구나. 어.